요거는 좀 스피드하게 세팅을 한번 해본 겁니다. 저단 스피드 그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해본 건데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킬은 집중, 흐르는 그림자, 전이, 그림자 밟기, 단비동요, 피뢰침, 전술적 우위, 추격, 어둠 추적자, 피해 복수로 세팅했고요. 카나이함은 악마, 트레그울, 왕실건의 반지로 세팅했습니다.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공포 세트 이 세트 이용해가지고 이동속도를 조금 더 힘을 준 그런 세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나탈도 그대로 쓰면서 만곡공 써가지고 자원도 좀 줄여주고, 전설보석은 선택하시면 돼요. 강한 자 쓰셔도 되고 제이 쓰셔도 되고요. 태극 쓰셔도 되고요. 저는 갇힌 자하고 태극하고 번개 화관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칼대산이 조금씩 되어 있습니다. 칼대산이 조금씩 되어 있고, 재감은 굳이 맞춰주지 않아도 되죠. 용병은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대균 돌았던 거하고 똑같이 세팅한 거예요. 근데 요거 가지고 만약에 일균을 도신다, 이걸로는 대균 저단도 되고 일균도 되니까 죽지 않음이고요. 현인 세트 이 세트하고 케인 세트 이 세트 해가지고 왕실건의 반지까지 껴주면은 대균석이랑 죽숨도 넉넉하게 챙기실 수 있고, 그리고 뚝배기에는 망가진 왕관 쓰시면은 보석도 많이 먹을 수가 있겠죠. 헬퍼는 일 번 오백, 이 번 사천팔백, 삼 번 오백, 나머지는 수동이고요. 운영법은 똑같아요. 시프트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회피 사격 사용해가지고 여세 스택 이십까지 쌓아주고, 그런 다음에 난사로 도시면 됩니다. 그게 끝입니다. 이렇게 돌아주시면 됩니다. 이동속도는 요거 단비, 단비 때문에 이동속도 십 퍼센트 올라가고, 그리고 어둠의 힘에서 이동속도 올라가고요. 연막 때문에 이동속도 올라가고요. 난사도 이동속도 올라가죠. 그러면서 리체리 도둑반지 때문에 공포로 또 이동속도 육십 퍼센트 올라가고요. 그리고 번개의 화관 효과로 또 이동속도 이십오 퍼센트 올라가고요. 일균 도실 때는 태극을 빼고 축제자의 은총 쓰시면은 또 이동속도가 올라가겠죠. 이동속도에다가 조금 포커싱을 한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걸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공포 세트로 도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단 스피드 세팅입니다. 요걸로 이제 최종 한 바퀴만 더 돌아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되겠.
색사코
조금만 더.
요거 돌고 나서 세팅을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더 필요해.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아직 안 되겠군.
음, 이거네.
시간이 더 필요해.
공포 세팅 하다가 이거 해가지고 또 편하게 써도 되겠습니다. 뭐 아이템 창고 부족해가지고 한 가지 세트만 좀 가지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아니면은 공포 세팅은 제가 뭐 이전에 업로드했던 영상이 있어요.
조금만 더. 아직 안 되겠군.
그러니까는 앞서 올렸던 영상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거도 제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시간이 더 필요해.
링크 통해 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영상 끝부분에다가 걸어 놓으면 되겠다.
아직 안 되겠군. 조금만 더.
복수는 달콤한 것.
아까 말씀하셨던 기타곡 나오네요. 제가 나중에 기타 좀 더 잘 치게 되면은 이런 것도 연습해가지고 한번 쳐보면 좋겠다, 그죠? 아무튼 요런 느낌?